사고를 당한 병사는 이모 이병. 군이 작성한 보고서에는 엠 이공삼 유탄 발사기의 불발탄을 밟아 사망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당시 이모 이병은 전입 온 지 한 달 된 신병이었습니다. 당시 상병이던 임용준 씨는 이 이병과 함께 콥스트라이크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콥스트라이크 훈련은 공군과 지상군의 합동훈련으로 실제 사격을 하는 위험한 훈련입니다. 신원식 대위가 이끄는 오중대는 훈련 마지막 단계에서 적의 고지를 점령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고지 아래에는 일, 이, 삼 소대가 돌격 준비를 하고 있었고 그 후방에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와 기관총 등 화기소대가 지원 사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격 전 화기소대에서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쐈는데 이게 문제였다고 합니다.
사고 발생 당시 망인과 나와의 거리는 불과 사, 오 미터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포탄이 발포되었고 곧 꽝하는 소리와 동시에 포탄이 망인의 발옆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몇 명의 소대원들이 망인의 곁으로 달려갔습니다. 망인의 군복이 거의 벌집이 되어 있었고 군복으로 인해 혈흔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헌병대 조사 결과는 이 이병이 박격포로 사망한 것이 아니라 엠 이공삼 유탄 발사기에 불발탄을 밟아 사고를 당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이병이 불발탄을 밟았다는 이야기는 사고 직후 누군가의 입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당시 대대장 김모 씨는 이 이병이 불발탄을 밟았다는 주장은 추측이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사고 당시 이 이병의 바로 옆에 있었던 정병장, 그는 당시 헌병 조사까지 받았습니다. 정병장은 위원회에 이메일을 보내 다음과 같이 진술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때 누군가가 와서 불발탄을 밟았다고 말했는데 모르는 내가 생각해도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날아와 터진 것 같았습니다. 지금은 가물하지만 불발탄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분명 누군가가 와서 불발탄이라고 했습니다.
당시 헌병대 조사를 받은 병사는 단 세 명. 오중대 지휘 책임자였던 신원식 대위는 조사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을 조사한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는 지난해 십이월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이병은 박격포 포탄에 의해 사망했다. 부대 지휘관과 간부들이 불발탄을 밟아 사망한 것으로 왜곡 조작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재조사 결과는 오발탄에 의한 사망. 숨진 일병이 잘못 발사된 포탄에 맞아 숨졌다는 겁니다. 군 사망위는 소속 부대 지휘관과 간부들은 망인이 불발탄을 밟아 사망한 것으로 왜곡 조작함으로써 사고의 지휘 책임을 회피한 것으로 볼 수 있다고 결정문에 기재했습니다. 당시 사망한 일병이 속한 오중대의 중대장은 국민의힘 신원식 의원.
우리 위원회에 증언하지 않았던 사람까지도 다시 나, 그, 나타나서 뭐 해도 너무한다라고 하면서 증언이, 증언자가 나타나서 어, 오마이뉴스에 나타나서 그 사실은 당시에 무전병으로 있었던 사람이 와, 나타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예?
어. 네. 음. 네. 음. 네. 예.
그 당시에 무전으로 이 망, 이 사람의 그 포물선으로 팔분응선에 떨어진.
예, 육공에 그 화기소대에 싼 것에 맞아 죽, 맞아서 사망한 것은 확실하다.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때 제가 거기서 봤으니까요. 정말야 길게 쌌어요. 길게 쌌고 그 길게 싸니까 중대장이 뭐라고 했어요.
예예. 아, 무전으로?
예, 그리고 나서 어, 두 번째 탄이 쌌는데 탄이 안 떨어진, 안, 빨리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한참 있다가 떨어졌는데, 에, 그게 이소대 그 죽은 그 이등병 그 쪽으로 떨어진 거예요.
예. 예예.
그러고 나서 바로 상황 종료됐어요.
그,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를 얼마큼 쏘라고 얘기했으면 정확하게 사거리를 측정해서 쐈을 텐데 그냥 무조건 멀리 쏘라고 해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그냥 무조건 한 발을 쐈다, 쐈다는 거예요, 첫 발을.
왜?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야, 이렇게 멀리 쏘면 어떡해 라고 혼났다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짧게 쏴야 되겠구나 해서 짧게 쏘라고 두 번째 지시를 했더니 그걸 쏘는 사수가 아, 이거 너무 짧습니다라고 하니까 야, 짧게 쏘라면 쏘지 뭔 말이 많아 하고 그 쏘는 사람한테 조인트를 까니까 그렇게 쏜 게 너무 짧게 쏴버리는 바람에 사고가 난 겁니다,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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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신원식 중대장이 그러니까 짧게 쏘라고 지시를 내려 명령을 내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화기소대장이 두 번째를 너무 짧게 쏴버리는 바람에 그래서 그 화기소대장이 아, 이것 때문에 사고가 났구나 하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하는 마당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화기소대장조차도 아, 내가 쏜 것 때문에 사고가 났구나라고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모두가 다 인정하는데 혼자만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아. 신원식은 뭐라 그러는 겁니까?
병사들은 사고 직후 부대 간부들이 입단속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부대에 복귀하고 나중에 중대에서 들었는데 망인이 불발탄을 밟아 사망한 것으로 정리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중대장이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오중대 이소대장을 지낸 강모 씨가 피디수첩 취재진에게 중요한 진술을 했습니다. 자신도 입단속을 하는데 동원됐다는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한 거가 기억이 나요. 제가 저희 소대원들한테 일을 확대시키지 말자. 그 죽음이야 참 어떻게 어떻게 그걸 얘기할 수 있겠어요.
최근 의문사 진상규명 군 사망이 팔십오 년 시월 후보자께서 중대장 시절이었던 그런 시절로 기억됩니다.
네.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망사고 원인이 잘못 발사된 박격포였으나 유기된 불발탄에 의한 것으로 조작되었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아, 특히 당시 중대장이었던 후보자를 포함한 부대 지휘관과 간부들은 망인이 불발탄을 밟아서 사망한 것으로 왜곡 조작함으로써 사고의 지휘 책임을 회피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결정문에 기재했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시죠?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만일 그러한 이야기가 맞다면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그 시간부로 국방장관 사퇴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저를 믿어주시고 우리 군사법체계를 믿어주시고.
안 내려오면 붕짜자 붕짜, 안 내려오면 붕짜자 붕짜.